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주님의 부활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사심을 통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 영광을 조금이라도 맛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런 때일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잡으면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아, 이십 장 십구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학교도 개강을 하고 조금씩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들어보니까 이제 그래도 요즘은 이제 조금씩 외출도 좀 하기도 하고 이제 가끔씩은 친구들 만나서 운동을 하기도 하고 이제 카페에 가서 이제 좀 수다를 떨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만으로는 뭔가 좀 채워지지 않고 풀어지지 않는 답답한 마음이 여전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뭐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여러 가지 말은 많지만 코로나 상황이 앞으로 뭐 정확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 우리 삶의 모습 또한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갈지 예상하기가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때 그래도 이제 한 가지 좀 다행스러운 것이 있다면 이제 많은 친구들이 교회를 조금씩이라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혹시나 혼자 있는데 너무 적응을 잘해버려가지고 나중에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마냥 귀찮고 피곤하게 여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차라리 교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라는 대답들도 좀 있었습니다. 자, 이번 주 동안에 이제 사회적으로 참 많이 힘들고 답답함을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고난주간을 보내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장식이 예쁘게 되어 있죠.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힘들고 어두운 상황 속에서 맞이하는 부활절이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시대 상황이 이렇게나 어둡고 암울한데 굳이 부활절이 왔다고 해서 우리가 갑자기 기뻐해야 하는 걸까요? 나는 부활절과 상관없이 상황 자체가 너무나 괴롭고 답답하고 힘든데 주님의 부활이 왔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기뻐해야만 하는 건가요? 자, 아시는 것처럼 어, 부활절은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교회들이 부활절에는 축제 분위기를 자아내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온 세계 교회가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기념하는 걸까요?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가정으로 논지를 펼쳐나갔습니다. 여러분, 만약 사도 바울의 가정처럼 부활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말하는 모든 이야기, 교회의 역사들 속에서 주님의 부활을 싹 지워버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여전히 오늘날처럼 교회의 교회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지금처럼 제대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모든 복음은 헛것이다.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 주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너희가 가지고 있는 믿음 또한 헛된 것에 불과하다.
여러분, 만약 기독교에서 주님의 부활을 빼버리고 나면 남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교회의 핵심이자 복음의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뭐 구원, 복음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겪으신 고통, 뭐 수치와 조롱을 당하셨어, 피 흘리심, 고난 이런 것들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만 가지고서는 온전한 복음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어, 복음이라는 것이 정말 성경적으로 균형 잡힌 의미의 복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의 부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 속량, 피 흘리심, 이런 십자가에 대한 어떤 이해와 묵상의 수준만큼 주님의 부활에 대한 이해와, 묵, 이해와 묵상도 동일한 수준으로 깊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만 감사하고 감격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도 감사하고 충분히 묵상하면서 눈물 흘릴 만큼 감격스러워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음을 잘 누리는 사람일까요? 복음을 그냥 아는 사람은 뭐 단순히 설명 잘하고 말 잘해주는 사람이겠죠. 여러분들 충분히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질문을 좀 바꿔보죠. 어떤 사람이 복음을, 이 기쁘고 복된 소식을 잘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답은 매우 명확합니다. 부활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사가 있는 사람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주님만 경험하고 만나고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도 내일도 내 삶 가운데서 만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복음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어, 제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주님의 부활이 없는 복음은 결코 온전한 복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 십자가에 대해서 강조하는 만큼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강조해야만 합니다. 어, 왜 이렇게까지 우리가 부활을 강조해야만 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라는 말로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이 끝나버리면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과 인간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의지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어서 선택하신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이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 죄의 모든 권세를 단번에 무너뜨리시고 역전시키신 그 놀라운 방법이 바로 부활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만으로 구원을 이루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주님을 만나야 할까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분을 만난다. 그것도 너무나 물론 필요하고 감사한 경험이겠죠. 그런데 그것만 있으면 안 된다고요. 동시에 우리가 어떤 주님을 만나야 한다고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분, 그리하셔서 오늘도 나와 함께 살아계셔서 동행하신 그분을 매일의 삶 가운데서 만나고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는 장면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주님께서 죽으셨지만 십자가에서 처참한 모습으로, 완전한 패배자의 모습으로 죽으셨지만 그래도 주님의 제자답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두려워서 떨고 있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제자들이 무서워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대요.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다 큰 성인 남성들이 잔뜩 모여 있는데 뭐가 그렇게까지 무서워서 문까지 걸어 잠그고 막 떨고 있었던 걸까요? 자, 성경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갑자기 쳐들어와서 자신들을 잡아갈까봐, 그래서 마치 예수님을 끌고 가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처럼 자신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를 가할까봐 무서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원래 성경에 나타난, 나타나 있는 제자들의 모습은 나름대로 담대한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불확실한 미래를 짊어지면서까지 주님을 따르겠노라고 다짐하고 헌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실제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원래 직업이 어부였죠. 그들이 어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주님을 뒤쫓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자신들의 삶을 지탱해주던 모든 중요한 것들을 놓아버리고 예수님을 과감하게 선택했던 것입니다. 돈도 포기하고 성공도 포기하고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섬겼습니다. 이것은 사실 매우 놀랍고 참 가치 있는 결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담대한 결단을 했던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주님의 죽음을 막상 실제로 겪고 나니까 어떻게 되죠? 자신의 죽음을 견딜 만한 믿음이 그들 속에 전혀 없는 거예요. 죽음이 주는 공포가 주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과 헌신을 꺾어버릴, 꺾어버릴 만큼 훨씬 더 거대, 거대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완전히 꺾여서 패닉 상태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신 첫 번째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죽음의 공포와 사랑하는 스승을 잃어버린 상실감과 지금까지 목숨 걸고 쫓아오던 삶의 방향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패배주의와 절망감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단 한마디 말로 그들의 마음을, 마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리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상실과 절망과 죽음의 공포가 변하여서 결과적으로 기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상실, 절망, 죽음의 공포. 이 죽음의 공포라는 것을 좀 바꿔서 이야기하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이 모든 것들이 오늘날 우리들을 괴롭히는 감정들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감정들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하고 불안해, 불안해하는 우리들에게 부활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 여러분, 이 세상을 계속해서 보다 보면 부러운 것들이 사실 너무 많죠. 그리고 동시에 나의 부족함과 결핍이 자꾸 눈에 들어오고 자꾸만 화려한 인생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다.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만 성공한 인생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뭐 공부를 못하면, 뭐 집이 가난하면, 머리가 뭐 나쁘면, 뭐 외모가 좀 별로면, 뭐 남들에 비해 재능이 없고 말주변도 없고 소심해서 인기가 없으면, 그렇게 되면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보면 볼수록 나의 가치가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는 결코 멋있고 화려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실감과 패배감에 빠져있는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시 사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는 순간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너희에게 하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주로 어떻게 좀 이루어지는 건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애매한 실패를 다시 일으키시지 않으세요. 주로 성경에 이렇게 애매한 경우가 별로 없어요. 완전한 실패와 처절한 고통 속에서 대역전극을 펼쳐가십니다. 이 세상에 가장 비참하고 작고 초라하고 볼품없는 존재가 만왕의 왕이 되는 놀라운 반전. 가장 낮은 자를 높이 들어쓰시면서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하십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어두운 인생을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의 의미를 좀 잘 기억하시고 그, 그것이 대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좀 고민해 보시면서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마음들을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지 못하는 만큼 개인적인 경건의 훈련에 좀 더 많이 힘쓰시고 그러한 과정 가운데 주님을 향한, 주님께서 좀 기뻐하실 만한 진심들이 여러분 속에서 자리 잡게 되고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진심 어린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찾아오시는 그러한 은혜가 충만하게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과 감격이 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복음을 지식으로 아는 자가 아니라 기쁜 소식을 삶으로 누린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잠시 어, 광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주님의 부활을 어, 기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다른 때보다 가득한 하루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오늘만이라도 이제 나 혼자 기쁘고 혼자 쉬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주님과 함께 쉬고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인지, 것이 무엇인지를 좀 고민하는 시간들로 채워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매주 토요일 이제 한 시 반에 큐티 모임이 줌으로 진행되고 있죠. 자, 여러분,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큐티 모임에 참석하는 숫자도 많아져야 돼요. 이렇게 비례, 비례 관계처럼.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껏 나오지 않은 사람들도 참석할 때가 좀 됐어요. 지금 조금씩 그리고 나오고 있거든요. 감사하게도. 자, 지금까지 나오지 않으셨던 분들 좀 마음을 다잡으, 다잡으시고 이제 다음 주에는 함께 줌으로 만나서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매번 하는 말이지만 제발 임원단들과 선생님들의 연락을 무시하지 마시고 마냥 귀찮게 여기지 말고 하다못해 점이라도 좀 찍어서 답장을, 반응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부활의 주님을 생각하고 그분을 내 마음에 모시며 나의 슬픔과 두려움이 완전한 기쁨으로 변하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